이 과정을 잘 지나가는 세 가지 핵심 방법. 수행이 깊어지면 마음은 고요해지고 생각은 옅어지고 반응은 줄어듭니다. 하지만 이때 많은 수행자들이 겪는 공통된 고민이 있습니다. 이 상태가 맞는 걸까? 내가 수행 때문에 불편해진 걸까? 계속 이렇게 살아도 괜찮을까? 이 질문은 모두 자연스럽습니다. 그리고 그 질문 자체가 이미 깨어인 점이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오늘은 이 전환기를 편안하게 지나갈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정리합니다. 첫 번째, 즉답하지 않기. 지금의 마음은 반응보다 알아차림이 먼저 작동합니다. 그래서 누군가 부탁을 하거나 결정을 요구해도 바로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. 간단한 한 문장만 기억하면 됩니다. 확인하고 말씀드릴게요. 이 한 문장이 수행 상태와 실생활 사이의 완충장치가 됩니다. 두 번째, 기억을 억지로 붙잡지 않기. 생각이 줄어든 상태는 기억력이 나빠진 것이 아닙니다. 집착이 사라진 것입니다. 이 시기에는 머리로 기억하려 하지 말고 기록 장치를 사용하면 됩니다. 메모, 일정 알림, 체크리스트. 이것은 의존이 아니라 지혜가 자리 잡기 전까지의 다리입니다. 경전에서 말합니다. 대비바사론, 조연성도라. 도는 조건과 도구가 함께해야 이루어진다. 세 번째, 생활을 줄이지 않게. 수행이 깊어지면 자연스럽게 말이 줄고 사람에 대한 반응이 줄고 내면이 고요해집니다. 그러면 어떤 이들은 이 고요함을 유지하기 위해 세상과 거리를 두려워합니다. 하지만 그것은 수행의 방향과 다릅니다. 부처님은 깨달은 후 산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세상 속으로 다시 내려오셨습니다. 수행은 회피가 아니라 통합과 성숙입니다. 마무리 정리. 이 전환기는 잠시 어색하고 기능이 불편해 보일 수 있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 마음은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과 연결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수행은 세상을 떠나는 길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더 자유로워지는 길입니다.